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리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리플 생태계 프로젝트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 XRP 얘기가 굉장히 자주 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도 살아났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오랜 기간 동안 잠잠했던 이 XRP가 올해 신고점을 만들면서 생태계에 관련해서 관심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눈에 띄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바로 DXRP라는 곳입니다. 이름만 보면 단순히 XRP 관련 거래소인가 보다 싶지만 내용을 보면 조금 다른데요. 저도 요즘 찾다 보니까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XRP 시장 상황부터 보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상 최고가를 만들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리플을 괴롭혔던 게 SEC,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이었는데 여름에 종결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XRP도 다시 10달러 간다, 100달러 간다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리플 생태계 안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build up하고 있는 이런 프로젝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DXRP는 그 중에서도 XRP 레저 위에 직접 구축된 DEX 탈중앙화 거래소라는 점에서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DXRP가 어떤 프로젝트인가 알아봐야겠죠? DXRP는 XRP 레저 네트워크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고 우리가 평소 쓰는 업비트나 바이낸스 같은 중앙 거래소와 달리 중개자 없이 개인 간 직접 거래를 연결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기존 DEX들도 많지만 DXRP는 XRP native라는 점에서 가장 큰 차별점을 갖고 있는데요. XRP 네트워크의 강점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XRP 레저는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하기로 유명한데 거래 한 건당 비용이 거의 미미하고 처리 속도는 이더리움보다 훨씬 빠릅니다. DXRP는 이런 네트워크 구조를 기반으로 중앙화 거래소처럼 빠르면서도 블록체인 보안성을 유지하는 거래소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성장 배경과 성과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DXRP는 token sale, 이 ICO 단계에 있는데요. 공식 발표 기준으로 이미 700만 달러 이상을 모금했고 참여한 투자자는 10,000명 이상, presale 물량의 85% 이상이 소진됐다고 하는데 presale 가격은 0.2달러, 이 팀이 발표한 상장 예정가는 0.35로 공지되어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는 1.7배, 70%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일 수 있지만 상장 후에 시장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상장 예정가기 때문에 예정대로 진행이 됐을 때 70% 수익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로 빠르게 자금이 모였다는 건 이 ICO 자체가 성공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커뮤니티 신뢰나 투자 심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XRP 커뮤니티의 충성도를 생각해 본다면 한 번쯤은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라는 예상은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XRP 위에 만든 거래소라서 주목받는 건 아니고 이 프로젝트는 DEX가 겪어온 문제점을 해결하려는 시도가 뚜렷합니다. DEX는 자유롭고 투명하지만 실제로 써보면 거래가 느리고 유동성이 부족하고 이 slippage가 굉장히 크게 나는 불편함들이 많았는데요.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속도, 비용, 유동성 세 가지를 동시에 손봤다고 합니다.
XRP 레저의 초당 수천 건 처리 속도를 그대로 사용하고 네트워크 수수료가 거의 없다 수준이고, 초기에 파트너사와 협력해서 충분한 거래 자금을 확보해놨다. 그리고 거래 체결이 빠르고 slippage가 줄어들면 DEX 사용자가 훨씬 더 늘어날 수 있다 라는 실제로 쓸만한 DEX를 만들려는 게 이 DXRP의 목표라고 합니다. 4분기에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TGE와 staking, 유동성 풀 오픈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C월렛, 마이크로3 같은 곳과 파트너십도 맺었고, 홍콩 시내에 대형 전광판 광고를 진행하면서 글로벌 인지도도 빠르게 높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상장 관련 소식이 곧 나온다고 기대감도 형성해 놓은 상태여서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주의할 점과 현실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야 할 부분들도 영상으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자 관점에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 상장가 0.35달러는 프로젝트의 계획일 뿐 이것만 믿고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상장 직후에는 유동성 부족, 초기 매도 물량 등으로 오히려 낮아지는 경향의 그런 presale ICO들도 있기 때문에 잘 판별하셔야 되고요. XRP ETF 이야기가 돌고 있지만 아직 승인된 ETF는 없습니다. 승인될 수는 있겠지만 아직은 아니다. 그리고 투자 시에는 반드시 공식 링크를 통해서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된다. 또 네 번째로는 보안 감사 통과됐는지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우선 DXRP는 코인설트와 솔리드프루프 두 곳의 감사를 받았다고 발표되어 있습니다. DXRP를 보면서 생태계에서 주목받는 프로젝트, 그리고 XRP 생태계가 확장이 된다는 그런 부분에 베팅을 하고자 하신다면 참여하는 것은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리플 네트워크를 이용한 탈중앙화 금융 생태계의 첫 번째 실험장이라고 팀은 말하고 있습니다. 속도와 수수료 같은 XRP의 장점을 DEX에 그대로 옮긴다면 실사용으로 많이 널리 널리 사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ICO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지갑 연결 이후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 만큼 따로 다루지 않고 안 되시는 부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의할 점 같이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부분들 직접 체크해 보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매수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